또 우울한 소식이 올라와 있습니다. 아, 이게 저 또래 여중생 그리고 초등학생에게 성매매를 알선하고 강요한 남학, 그러니까 남중생 네 명이 경찰에 붙잡혔는데요. 씁쓸합니다. 관련 소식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어, 남자 중학생이에요.
네.
강요를 한 쪽이, 그리고 피해자가 여중생이라고요?
그렇죠. 그리고 초등학생도 한 명이 지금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까지. 아, 그래요. 어떤 상황입니까?
네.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안은 간단합니다. 그 중학생 네 명이 그 초등학생과 중학생, 여학생들, 현재로서 피해자는 한 다섯 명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.
예. 그렇군요.
이들에게 어, 성매매를 강요를 했던 거예요.
음.
그리고 그 성매매를 강요하는 어떤 방식 자체가 그 채팅 어플리케이션, 즉 스마트폰을 통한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해서 불특정 남성들에게 성매매를 알선해 준 겁니다.
예. 야, 세상에.
그리고 그 성매수 남성에게 이 피해 여성, 피해 학생들을 로 하여금 강제로 성매매를 하도록 강요를 했던 거죠.
말씀처럼 이게 초등학생이 피해자에 섞여 있었다는 게 사실이에요?
현재 경찰에서는 그렇게 확인을 해주고 있는데요. 구체적인 신원이라 그런 것 부분들은 아무래도 성매매 그렇습니다.
자칫하면 이 차 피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.
그래서 극도로 꺼리긴 합니다만 조만간 어, 이 결과에 대해서 발표되면 또 아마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.
야, 참 씁쓸합니다. 어, 이게 성인들도 사실은 해서는 안 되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이런 일입니다만 어떤 수법으로 성매매를 알선을 하고 또 강요를 했던 거예요?
그 범행 시점은 올해 일월부터 지난달까지 유월 말까지 범행을 했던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.
예, 예,
스마트폰의 랜덤 채팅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그 성매수 남성들을 어, 이 그 성매수자를 일단 구한 거죠. 그래 구한 다음에 그 매수자에게 피해 여학생들과 어떤 성매매를 서로 알선한 그런 혐의인데요.
예. 아,
이 성매매 강요라든지 성매매 알선이 특히 아동 청소년, 십구 세 미만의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이 범죄가 되게 무거운 범죄입니다.
예,
법정형으로 따지면요. 그 성매매 강요 같은 경우에는 오 년 이상의 유기징역이고요. 오 년 이상입니다.
예. 오 년 이상 무조건.
예.
아, 오 년이 넘으면.
그리고 알선했을 경우에는 역시 아동 청소년의 어떤 성매매를 알선했을 경우에는 이 년이 더 붙어가지고 칠 년 이상의 유기징역이에요.
예.
그러니까 매우 중한 범죄를 이 학생들이, 중학생들이 한 거예요.
오, 예, 예. 하, 중학생들이 세상에 이거 참 있을 수 없는 일인데, 어, 문화가 발전되고 새로운 문화가 우리에게 와 있지만 이 문화를 이용한 범죄가 또 이렇게 아이들 사이에서 있다는 게 참 씁쓸한데요.
예.
가해 학생이 지금 네 명이라고 앞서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 가운데 한 명은 촉법 소년 십사 세 미만?
네.
그러면 이게 또 여러 가지, 어, 법을 적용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일단은 형사처벌은 어려울 겁니다.
음.
쉽게 말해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, 성매매 강요, 성매매 어떤 알선, 이거와 관련된 어떤 성인들이 받는 형사처벌은 이 해당자에게는 적용이 안 돼요.
예. 예. 음, 그렇군요.
그렇기 때문에 이 촉법소년의 어떤 연령을 사실 몇 년 전부터 계속 이거 너무 십사 세 미만 이거 줄여 내, 낮춰야 되는 거 아니냐.
논란이 많았잖아요.
예, 형사처벌 해야 된다.
예.
성인처럼.
예.
그런데 이 사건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게 또 불거질 것 같고요. 더군다나 언론에서 지금 보도되고 있지만 이 그 네 명의 가해자들 중에 한 명이 작년에 이 청주를 좀 떠들, 아주 시끄럽게 했던 사건이 있어요.
예, 어떤 사건이죠?
그 친구들 세 명과 함께 어, 아파트 단지에 들어가 주차장에 들어가서 에스유브이 차량을 훔쳐서 달아나려다가, 예, 맞습니다.
사고 냈던, 아, 저희도 전해드렸던 기억이 있는데요.
맞습니다. 그래서 그때 차량 두 대를 들이받아서 바로 체포가 됐어요.
아, 그 학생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?
예, 그래서 혹시 이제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체포가 됐다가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조사만 받고 일단 풀려났거든요.
예. 아, 그렇군요. 어.
근데 한 달 뒤에 또 이번에는 다른 중학생 한 다섯 명과 함께 스타렉스 차량을 또 훔쳐가지고 또 달아나 버렸어요.
아, 아하.
결국은 체포가 됐죠.
예.
근데 결국은 이 학생이 이 사건에도 또 다시 가담을 했다라는 거예요.
그러면 그 해당 그 학생에 대한 수사나 상황들이 이번 성매매 사건하고 어떻게 병행해서 수사가 진행이 되는 겁니까? 별도로 나눠서 수사가 진행됩니까? 어떻게 됩니까?
현재 이 학생에 대해서는 아직 그 성매매 사건 관련해서는 아직 그 조사는 이루어지지 않, 않았다고 하는데요.
예.
당연히 이 범행에 가담을 했기 때문에 같이 수사는 이루어져야 될 것으로 저는 보입니다.
중학교 학생 신분에서 차량을 친구들과 훔치고 또래 여중생에게 성매매를 알선하고 강요하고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이 지금 중학교 아이들의 성매매 수사 상황, 지금 현재 어디까지 진행이 됐나요?
그 지금 피해자들이 네 명으로 확인이 현재로 언론상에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.
예.
추가 피해자가 더 있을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.
음.
또 성매수남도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중에 한 명은 지금 입건해서 수사를 하고 있는데요. 예, 지금 채팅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어, 알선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그 휴대폰 디지털 포렌식을 하게 되면은 휴대전화번호가 나올 겁니다.
성매수남이요. 아. 예. 나오겠지요.
그러면 그 해당 매수남을 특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, 그 부분까지 지금 확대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
음. 그렇군요. 어, 열심히 열심히 아주 체계적이고 확실하게 수사를 해서 매수자들 신원도 속속들이 전원 모두 다 찾아내서 엄벌에 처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아, 이 저 가해 중학교 아이들, 중학생 아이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여러 가지 걱정이 드는데요. 아, 참으로 걱정입니다. 오늘 도움 말씀 함께 나눠주신 박재성 변호사였습니다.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